에스겔서 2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2장 1절로 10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에스겔 2장 1절로 10절, 제가 1절 먼저 읽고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1152페이지 에스겔 2장 1절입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이 자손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내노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인자야 너는 비록 가시와 찔레와 함께 있으며 전갈 가운데 거주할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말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패역한 족속이라도 그 말을 두려워하지 말며 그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심히 패역한 자라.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너는 내 말로 고할지어다. 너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르는 말을 듣고 그 패역한 족속같이 패역하지 말고 네 입을 벌리고 내가 네게 주는 것을 먹으라 하시기로 내가 보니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그가 그것을 내 앞에 펴시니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패역한 백성에게 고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패역한 백성에게 고하라. 연일 비가 많이 오는데 기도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인자야로 시작합니다. 인자야. 주께서 에스겔을 부르실 때 에스겔서에 무려 93번이나 이런 호칭을 쓰셨습니다. 인자야.
에스겔서 뭐 길다면 길고 또 뭐 짧다면 짧은 성경이지만 그 안에 한 100번 가까이 인자야라고 쓰시는데, 사실 그 앞에도 성경에 인자가 많이 나오면 그러려니 할 텐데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에스겔서에 갑자기 인자야를 폭발적으로 많이 쓰신다는 게 특징입니다. 놀랍게도 비슷한 시대인 다니엘서에 또 인자라는 말이 한 10번 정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서의 인자는 다니엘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 메시아를 가리키는 호칭으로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이 인자라고 하는 개념은 신약 성경에 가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면서 신약 성경 전체에 한 88번 정도 등장합니다. 그러면 에스겔서에 일단 에스겔을 인자라고 부르는데 인자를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 뭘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인자야를 부를까? 인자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니까 사람의 아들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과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강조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러한 비교, 즉 하나님의 아들보다 사람의 아들은 열등하고 못하다, 뭐 그런 비교가 아니라 비록 사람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삼으셨다. 나중에 이제 신약 성경으로 생각을 하면 사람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다, 이런 의미로 봅니다. 그러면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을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부르고 강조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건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의 아들로 오셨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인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 은혜를 가리킨다. 우리는 사람의 아들인데 하나님의 아들로 삼으셨다. 사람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 은혜잖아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사람의 아들로 오셨다. 그것도 은혜죠. 그래서 인자는 은혜의 호칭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늘 생각하지만 에스겔에게 인자야라고 부르셨으니까 우리에게도 이제 똑같은 호칭이거든요. 너 사람의 아들, 사람의 자녀야. 내가 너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리라. 늘 은혜의 말씀, 은혜의 호칭으로 여기고 늘 함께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자, 이제 부드러운 음성으로 에스겔을 부르셨던 주영이, 에스겔서에 이제 영, 성령이 많이 나옵니다. 어제 1장에도 했지만 부드러운 음성으로 에스겔을 부르셨던 주영이 이제 엎드려 있는 에스겔을 일으켜 세우시고는 내 말을 들으라 하고 하십니다. 원래는 2절에 보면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했는데 1절에 원래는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일어서라 라고 말씀해 놓고는 일으켜 세우시는 장면인데, 이것도 왜 그러냐면 성령께서 엎드려 있는 에스겔을 일으켜 세우신 거예요. 그리고 너는 서서 서서 잘 들어라, 그대로 서서 잘 들어라, 이런 뜻으로 생각합니다. 여기 이제 1절에 일어서다라는 말, 보통 일어서다라는 단어가 있는데 굼, 달리다 굼 하잖아요. 그냥 일어서는 거, 그런 단어를 쓴 게 아니라 주 앞에 공손하게 서 있는 모습을 가리키는 단어거든요. 우리 이제 사극 같은 데 나오는 이렇게 해가지고 말씀하옵소서 하고 허리를 좀 숙이고 그런 모습을 상상하면 되겠습니다. 주님 앞에 공손하게 서서 당부하시는 말씀을 경청하고 받들라고 하는 어전 용어입니다. 일어서라. 그래서 성령께서 이렇게 세우시고 너는 서서 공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잘 받들라, 그런 의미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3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3절. 이 구절이 중요합니다. 바로 3절 그 뒤에 그 조상들이, 그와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범죄했다는 건 당연한 결과고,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패역하고 하나님 앞에 반역했으니까 그 자체로 범죄고 그 뒤에도 숱한 범죄를 일으켰겠죠. 그래서 이 패역과 반역이 중요한데 이게 오늘 1절부터 10절까지 전체에 미치는 핵심입니다. 이 3절에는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패역이란 말하고 배반하는 말하고 썼습니다만 똑같은 단어예요. 패역한 백성 이 패역한 자들에게 보내라. 똑같은 말을 겹쳐가지고 강조해 놓았습니다. 여기 패역, 배반이란 말은 실제로 반항하고 대놓고 반란을 일으켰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인데, 우리 창세기로 가면은 창세기 10장에 첫 용사 니므롯이라는 말이 나오고, 인류 쭉 사람들 나오는 가운데 이는 첫 용사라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가 바벨을 건설을 해요. 바벨탑 사건의 실질적인 단초를 제공한 인물이 니므롯인데, 그 니므롯 똑같은 단어예요. 그 다음에 바벨론 사람들이 섬기는 주신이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마르둑인데 우리 성경에는 므로닥이라고 나와요. 므로닥이나 마르둑이나 똑같습니다. 미음, 리을, 디귿. 므로닥, 마르둑 똑같은 단어예요. 즉 배반하다, 반란을 일으키다, 반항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 대놓고 반란을 일으키고 하나님에게 반항하고 직접적으로 하나님에게 반역하는 자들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부르시는 거예요. 시작부터 심상치가 않습니다. 너 인자야, 이 에스겔 인자야, 내가 너에게 고하는 말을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뭘 전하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가서 이 패역한 백성들, 패역한 백성들이라고 부르라고 시키시는 거예요. 이어지는 설명은 4절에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들이라는 설명까지 덧붙였습니다. 이들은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자들이다. 그리고 뒤에 5절, 6절, 7절, 8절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생각할 정도로 계속 패역한 족속, 패역한 족속, 패역한 자들, 패역한 족속이란 말이 계속 나와요. 그래서 1절부터 10절까지인데 전부 패역이라는 말로 다 적어놨어요. 패역한 족속들, 패역한 족속들, 패역한 자들, 패역한 족속들. 근데 이 3절에 있는 패역, 패역이란 말 겹쳐 썼는데 그때는 반항, 반역, 반란을 일으키는 그런 단어지만은 5절, 6절, 7절, 8절에 나오는 패역은 조금 다른 단어인데 거의 비슷합니다만은 마라란 말이에요. 마라, 마라 있은 물. 즉 5절, 6절, 7절, 8절은 또 왜 패역하다라는 말 써놨냐면 이들이 내 마음을 쓰라리게 하고 아프게 하고 괴롭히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이들이 나를 향하여 반역하여 이들이 내 마음을 쓰라리게 하고 아프게 하고 괴롭힌다. 그런 얘기를 계속 해놓으세요. 자, 이제 에스겔이 받은 사명을 분명하게 확연하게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에스겔에게 인자야라고 부드러운 호칭으로, 친근감 있는 호칭으로 부르셔놓고는 너 인자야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보다도 주께서 당신들을 패역한 족속이라고 부르신다라고 하라. 어떻게 됐겠습니까? 반발이 일어났겠죠. 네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하느냐. 성토하고 대들기도 했겠죠. 협박을 가하고 심지어 물리력을 행사하여 더 이상 그런 말을 못하도록 하려 들지도 모를 일이었습니다. 그래도 가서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몇 번이나 패역한 족속들, 패역한 족속, 패역한 자들, 패역한 족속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가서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그대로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아니, 하나님께 대들고 반역하는 자들인데 이들이 사람 말에 귀 기울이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반항하여 범죄하는 일을 조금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자들인데 사람의 경고에 눈 하나 깜빡하겠냐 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가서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중요한 이유가 하나 있기 때문이에요. 그게 뭐냐면 5절에 있습니다. 5절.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음을 알지니라.
듣고 회개하면 더 좋겠지만은, 그러나 듣든지 안 듣든지 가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음을 보여주라. 너희는 그렇게 다 패역했지만, 다 그게 정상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다 라는 사실을 알게 하라. 그래서 가시와 찔레 전갈 가운데 있을지라도, 본문에 나오죠. 가시와 찔레와 전갈 가운데 있을지라도 결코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고 가서 전하라. 우리 늘 부르는 찬양 가운데 아골골짝 빈들에도 가서 말씀을 전하고 소명을 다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생각할 때 기능 과업지향적이기 때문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 복음을 듣고 사람들이 회개하고 몇 사람이나 하나님 앞에 돌아왔는지, 교회가 얼마나 세워졌는지 그런 걸 주로 따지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을 통해 중요한 목적 하나를 보여주시는데 그게 뭐냐면, 세상이요, 어둠의 영들이요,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다. 너희가 다 장악한 것 같지만, 너희가 이긴 것 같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다. 그걸 보여주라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경을 꼼꼼히 읽은 우리 신앙의 선배들 가운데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야, 이거 내 하나 가지고 뭐가 되겠나? 물론 안 되죠. 좌절하고 벽에 가로막히고 실패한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하나님 사람이 여기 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기 있노라. 그걸 보여주라는 거예요. 그렇게 기독교 역사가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습니다. 에스겔도 마지막 순간까지 그 사명을 감당했겠죠. 예레미야도 마찬가지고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특히 예레미야는 예루살렘 멸망을 목격했고 전부 안 된다고 그랬어요. 다 예레미야 말이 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런 말 하지 말라고 얘기해요. 혼자서 그랬어요. 다니엘하고 에스겔은 이역만리 포로로 잡혀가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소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비웃었겠습니까? 다 끝났습니다. 이제 그만두시오. 여기까지 와서 안 보입니까? 우리 가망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계속 얘기했겠죠.
마지막으로 에스겔에게 명령이 하나 더 떨어졌습니다. 8절입니다. 네 입을 벌리고 내가 주는 것을 먹으라. 네 입을 벌리고 내가 주는 것을 먹으라. 유명한 구절이 3장에 나오는데 그게 이제 배경이 되는 게 2장 마지막 부분이죠. 뭘 먹으라고 할까요? 9절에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하여 펴지고 보라, 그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더라. 보라라는 힌네니라는 말은 주의를 환기할 때, 강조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근데 한 문장에 두 번이나 겹쳐놨어요. 보라, 한 손이 나를 향해 펴지고 보라, 그 손 안에 두루마리 책이 있다. 두루마리로 만든 책이었습니다. 그 안팎에 글이 있는데 그 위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었더라. 10절에 그렇게 돼 있죠. 두루마리는 파피루스, 이집트에서 나는 갈대 잎을 따가지고 그거 잘라가지고 말려서 만든 종이 같은 거죠. 양피지, 짐승의 가죽을 얇게 해가지고 거기에 글을 써서 이어 붙여서 둘둘 말아서 만든 게 두루마리 책이에요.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 그냥 문자 그대로 생각한다면 그 두루마리를 먹으라, 어떤 맛이었을까요? 그 자체로도 좀 썼겠죠. 그런데 게다가 에스겔이 받았던 말씀의 내용들을 보세요. 10절에 애가와 애곡과 재앙이라. 얼마나 쓰디쓴 말들입니까? 에스겔이 그 말씀을 받아 먹었을 때 쓰라림을 느꼈다면, 에스겔이 그 말씀을 받아 먹었을 때 좀 쓰라림 같은 걸 느꼈다면, 사실 이제 3장의 에스겔에는 그 얘기 안 나오는데 사도 요한 때 그 얘기가 나오죠. 이 말씀을 받아 먹을 때 쓰라림, 조금 쓰라림을 느꼈다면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느끼셨을 그 쓰라림을 떠올리게 하지 않았을까? 이 패역한 백성들에게 고하라. 내가 그들에게 쓰라린 소식을 전하리라. 내가 그들을 괴롭게 만드는 말을 전하리라. 이런 뜻이죠. 패역한 백성들이 내 마음을 쓰라리고 아프고 괴롭히게 했으니 내가 이제 그들의 마음을 쓰라리게 하는 말들을 전하겠다. 이런 뜻이죠. 에스겔이 받은 사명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먼저 말씀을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해야 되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먼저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비록 쓰라릴 때가 있지만 그래도 날마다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는 그 말씀을 곱씹어야 합니다. 묵상이란 말이 곱씹는다, 계속 되씹는다라는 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말로는 묵상, 침묵할 묵자를 썼지만 원래는 계속 곱씹는 거, 우리 초식동물들 중에 일부가 되새김질을 한다는 말, 그게 이제 묵상이라는 말의 원래 원어예요. 그래서 말씀을 먹고 그 말씀을 계속 곱씹고 묵상이라고 해도 좋겠고, 그리고 충분히 이해하고 소화해서 기억한 다음에 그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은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하나는 입으로 전하는 것이고 하나는 내 삶으로 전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먹고 그 말씀을 곱씹고, 그래서 그 말씀을 충분히 소화한 다음에 입술로 잘 정리해서 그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가서 그 말씀을 전하는데, 때로는 가시와 찔레와 전갈 가운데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 말고 말씀을 선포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파하라고 말씀합니다. 또 때로는 그 말씀을 충분히 소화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내어서 내 삶을 통하여 내 모습을 통하여 그 말씀이 전파되도록 가시와 찔레 있어도 전갈 가운데 있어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살아내어서 그 말씀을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그게 효과가 없을 것 같고 아무런 반향이 없을지라도, 아무도 듣지 않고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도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기 하나님의 사람이 있다라는 사실을 보여주라. 패역한 자들에게 가서 다 그런 건 아니다, 여기 하나님의 사람이 있노라 하는 사실을 보여주라, 알게 하라. 에스겔에게 전하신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알고 오늘 에스겔이 받았던 이 말씀, 또 받은 말씀대로 처절하게 살았던 에스겔처럼 오늘 이 두렵고 떨리는 시대 그렇게 살아가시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에스겔에게 전해주시는 거룩한 하나님의 음성을 잠시 묵상하였습니다. 패역한 시대, 패역한 족속들 가운데 너는 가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듣든지 아니 듣든지 가서 전하라. 가시와 찔레 전갈 가운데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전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예 있노라 하는 사실을 알게 하라는 에스겔에게 주시는 주님의 거룩한 음성을 우리의 마음으로 받아 우리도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에 그와 같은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인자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지 않았겠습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